이슬, 안녕.
브이로그 찍니?
<laughs> 인사 한번 해줄래?
소름 돋아. 창피해.
마스크 오늘 핑크색 쓰고 왔고.
너는?
흰색 샀어.
흰색이네. 믹스.
자꾸 소리래.
이거 해봤다고. 나 이거 저번에 갔을 때. 우리 엄마 아빠 결혼기념일이네.
여기다. 두둥, 이거 아니야.
저기다.
어.
오, 아늑해. 귀엽네.
오, 완전 명당인데?
바로 보이네.
와, 밤에 보이면 장난 아니겠구만.
야, 그니까.
최대한 보이는 view가 아니라 제일 잘 보이는 view네? 내가 안 켰어. 원래 켜있었어. 완전 명당이네. 이게 밤에 보면은 아주 대박이겠죠? 아, 편지 어떻게? 나 좀 이따 그러면 저기 가서 사야겠다, 편지지.
괜찮아.
아니야, 쓰고 싶어. 왜냐면 우리 생각해보니까 작년에 만들었던 거 알아, 우리 카드?
어.
여기 근데 내 것도 하나 들어있어서. 내 건 빼고. 뭐야, 그게?
내 선물은 핸드크림이야. <laughs> 정말 나는 핸드크림이 필요해.
아, 하나만 주는 거야, 그 중에서?
어. 아, 이게 좋대. 내가 알아봤어.
아, 진짜? 감사합니다.
이게 성분이 되게 좋대.
아, 요즘 핸드크림 자주 바르거든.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 냄새는 이건 예쁜데? 그리고 이게 하이라이트.
근데 왜 이렇게 무슨 유치원생이.
아, 내가 만든 거야, 다.
그러니까, 아니, 그냥 <laughs> 야, 만들었는데 이게 삐뚤어져. 일단 수평이 안 맞아요. 일단 수평이 안 맞고.
아니, 너가 내가
아! <laughs> 대박! 야, 잘 그린다, 너 그림.
나 그럼 잘 그린다.
아, 내가 그때 그랬잖아, 너한테. 너가 근데 못 그린다 했을 때, 그 뭐, 저번에 스케치북에 막 그렸을 때도.
어. 아, 여기부터 쫙 있구나. 와, 진짜 잘 나온다. 좋다잉. 핸드폰. 뭐 계산 그거 샐러드네.
됐어.
소스 뭐 할까? 여기다 피자 풀까? 여기다 피자를 일단 두 개 넣어야겠다.
응. 어, 이렇게?
응. 응.
응.
맛있겠다, 이거. 파스타네. 아, 맞네. 요거 있었지?
응. 별식내로 하기 됐을 뻔했네.
이거 내 생각에 다 도수 엄청난 것 같아.
센 거 같아.
어.
13도 이 정도 될 것 같아. 되게 강하다. 취한 거 같아. 일로 와봐.
음.
너무 어두워 파랗게 나오는데 얼굴이? 철수 아니야? 찍어줄게 이걸로. 정방향. 예쁘게 해봐. 예쁘게 해보세요. 찍을게. 이렇게 얼굴 이렇게 해봐.
이거는 소매가 길어요.
그럼.
뭔지 알지?
그게 국룰이라고. 오! 이거 잘 나왔어. 오, 이거 잘 나왔어. 아니야? 마음에 안 들어?
괜찮아, 괜찮아.
기다려. 한 번 다시 찍어줄게. 한 번 더. 오. 아, 둘이서 이제. 와, 진짜 예쁘다.
이게 빨간색이 이렇게 나와야 예쁜데. 야, 아이폰 8도 안 죽었어. 김서아 실제로 만나보고 싶다. <laughs>
와, 잘 나와.
오오오, 한번 찍어줘? 명동성당. 참. 마구간. 이거 다 틀려?
그런가 봐. 너무 예쁘다.
와.
예원더랜드님 여기 명동에 온 소감이 어때요?
아, 너무 좋고요. 그냥 이게 연말이다. 이런 게 연말이다.
응. <laughs> 신나셨네.
예쁘죠?
한 시간도 안 걸렸어.
아, 진짜 예쁘다 여기.
헉, 여기 진짜 예쁘다, 여기. 이렇게. 야, 이렇게 사진 찍어줄게.
그래?
Deck the halls with boughs of holly. Ah, there must be much.
<laughs> 좀 심각한데?
진짜 개찐따 같아.
큰 걸로 하나만 또 샀습니다. 하나 클리어하고.
야, 좋다. 블랙홀도 있다. 얼음이 다 녹았어. 착한 이들. 오.
파티 효과 대박.
아, 진짜? 이러다가 저 불이 딱 켜지면 저거를 초점을 잡는 거지. 언제 켜지지? 언제 켜지지?
난치 시점에서.
짠!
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뭐 먹지?
초록색 예쁘다.
너 입고 있잖아.
맛없게 나와. 봐봐.
응?
도토리 소리 한번 봐야지.
가야죠.
귀엽다.
너무 예쁜데?
나는 멋쟁이 나는 장난천재 기대된대요.
어, 미안. <laughs> 아, 앞으로 점점 가.